네, 우선 저는 그 낙태와 태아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는데요. 진짜 말 그대로 낙태 혹은 자기가 타고난 명에 의한 것이 아니고 강제적으로 어떤 죽임을 당한 거잖아요. 유산, 아이가 뱃속 안에서 자라나다 혹은 태어나서 얼마 안 있다 죽고 하는 부분은 자기 명대로 살다가 물론 그 경우도 원한이 없진 않겠죠. 하지만 그것이 누군가의 강제적인 것이 아니고 자기가 타고난 명이 그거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다 하소연은 못해. 하지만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. 이 엄마 뱃속에 탯줄을 잡고 있는 그 자체, 일단 태를 잡고 내가 어떤 하나의 생명체로서 그 사람 뭐 눈, 코, 입이 생기는 시점 뭐 이런 걸 따지지 않고 엄마의 태를 잡고 엄마 뱃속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하나의 객체로 봐야 돼요. 낙태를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은 원치 않는 임신 가장 큰 거잖아요. 혹은 쉬쉬해야 되는 임신. 예를 들어서 어떤 범법 행위, 강간에 의한 임신 뭐 이런 거라면은 그 아이를 지우는 게 잘 적법한 걸까 불법한 걸까 참 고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당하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내가 나오고 싶어서 나온 거 아니고 또 당사자 입장에서 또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자 그렇게 사람이 태어나서 죽고 다시 환생을 하는 과정에서 어렵게 어렵게 엄마 탯줄을 잡고 다시 환생을 하는 과정에서 어렵게 그 자리에 들어섰는데 누군가 나를 죽여버렸어. 한이 생기겠어요? 안 생기겠어요? 생겨요. 그 강제적인 거잖아요. 그런 경우는 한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봐요. 자, 그랬을 때 이제 저희 같은 무속인들을 찾아와가지고 뭐 무슨 이렇게 상담을 하다가 당신 태아령이 뭐야? 혹시 낙태하셨어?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그거는 분명히 엄마 곁에 얘가 붙어 있다는 얘기거든. 자, 근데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단 말이죠. 태아들도 성격이 달라요. 어떤 아이는 내 복이 여기까지인 걸 하고 그냥 아이 몰라 이렇게 하고 가는 아이들이 있고, 엄마가 그 결정만 안 했어도 난 살 수 있었는데 하고 자꾸 칭얼거리는 아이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 칭얼거리는 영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. 왜? 우리가 보통 이렇게 구슬하게 되는 과정도 조상들이 내려와가지고 자꾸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이렇게 자꾸 얘기를 했을 때 산 사람이 그걸 지기를 받는 게 뭐 일이 안 된다든지 몸이 아프다든지 이런 식으로 받잖아요. 자, 우리가 판단했을 때 아, 여기 태아령 때문에 그렇다. 그럼 그 태아령을 풀어줘야죠. 저는 그렇다고 보는 거거든요. 어떤 분은 그 행위, 이거 태아령을 풀어주는 행위 자체를 어떤 분은 절에 가서 하고, 어떤 분은 저희 같은 무당한테 가서 하고, 어떤 분은 뭐 천주교나 기독교 쪽으로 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, 저마다의 종교적인 그런 종교적인 그런 문제로 자기 자신의 성향에 따라서 가서 하시는데, 무업은 뭐냐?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무당의 일은, 무당이 돌아가신 분의 혼을 몸에 실어서 그분들이 살아생전에 하고 싶었던 말을 하게 하고, 또 원했던 것을 들어주고, 또 실컷 또 못 들고 가신 분은 실컷 웃고 떠들고, 또 배가 고파 잘 못 얻어먹는 잡수는 그런 조상님들은 불러다가 대접해드리고 또 그분들도 배불리 먹여서 보내고 굿을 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태아 영가풀이, 또 혹은 비방책, 또 혹은 선앙이라고 그러죠. 선앙에 가서 그 태아 영가를 또 이제 개별적으로 상황과 여러 가지를 놓고 하셔야 되죠. 이제 의뢰자들이 나는 굿을 해야 속이 시원하겠어요. 그러시면 굿을 해드리는 거고, 저는 지금 형편이 안 돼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하면, 아유 그러시면 형편이 안 되시면 제 몸값만 주세요. 대신에 제가 제 돈 들여서 할 수는 없으니까 소소하게 과일 몇 가지에다가 전 몇 가지 해가지고 나물 몇 가지, 예, 이렇게 해드리는 분들도 있고, 종교적으로도 정확하게는 알고 있어야죠. 예. 우리는 무당은 귀신들과 먹고 자는 사람들이다. 내가 버는 돈은 귀신이 주는 돈이다. 그래서 그 귀신이 주는 돈 잘못 사용하면 귀신에서 벌을 내린다. 신 올바르게 모셔야죠. 신은 제가 모시고 가야 되는 분들이 맞고, 열심히 살아야 되는 무당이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